여러분, 집 살 때 등기 서류에 누구 이름으로 할지 이거 그냥 형식적인 절차라고 생각하셨나요? 만약에 이 결정 하나가 정말 딱 한 번의 결정이 여러분의 재산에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든다면 어떠시겠어요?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자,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. 서명 한 번에 5억 원의 가치가 있다? 아니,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좀 과장처럼 들리시죠? 그런데요, 이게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5억 원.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이게 그냥 뭐 비유적인 표현이 절대 아니고요. 부부가 집 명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이만큼의 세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 볼게요. 아마 많은 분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선택하는 방법이죠. 바로 단독 명의. 근데 이 단독 명의가 어떻게 예상치도 못한 세금 폭탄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. 부부가 진짜 평생 같이 열심히 돈을 벌었어요. 그런데 집, 예금, 뭐 이런 굵직굵직한 자산들은 전부 남편 이름으로만 되어 있는 거죠. 아마 어? 우리 집 얘긴데? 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.
그리고 다들 이렇게 생각하시죠. 아니, 뭐 어차피 우리 가족 돈인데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? 하고요. 그런데 말이죠. 바로 이 생각이 나중에 정말 정말 큰 문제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
한 실제 상담 사례를 보면요. 문제가 터진 건 바로 이때였습니다. 모든 재산을 혼자 명의로 가지고 있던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된 겁니다.
자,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먼저 5년 전에 아내 이름으로 사뒀던 10억짜리 상가가 있었어요. 그런데 그 돈 어디서 났냐? 남편 통장에서 나왔다는 이유로 갑자기 증여세가 약 1억 원이 부과됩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남편 앞으로 되어 있던 그 모든 재산에 대해서 상속세가 무려 10억 원 가까이 나온 거죠. 이건 뭐 말 그대로 세금 폭탄을 제대로 맞은 겁니다.
보시면 문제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. 남편 재산 45억 원, 아내 재산은 거의 없는 수준. 재산이 이렇게 한 사람에게 완전히 쏠려 있었던 거죠. 바로 이 극심한 불균형이 어마어마한 상속세의 진짜 원인이었던 겁니다.
자, 그럼 이쯤 되면 해결책이 궁금하시겠죠? 네, 바로 공동명의입니다. 지금부터 이 공동명의가 방금 본 이 골치 아픈 문제들을 얼마나 똑똑하게 해결해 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비교를 해봐야